2024년 4월 27일 토요일 08시 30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익산 맹동길에 위치해 있는 농원이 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나무가 홍로인데 몇 년생짜리인지는 <coughs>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되고요. 농가 사장님께서 하이비대를 받으셔가지고 17일경 살포를 하시고 18일 연짜고 살포 오시고 난 다음에 한번 상단 부위만 한번 더 살포 오셨다고 그랬는데, 제가 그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확인을 좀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한 10여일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날짜상으로 지금 여기 보실지 모르겠는데, 그늘져갖고 지금 이런 모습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예. 조금 있으면은 이게 뚝뚝 떨어질 건데 아직은 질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떨어지네요. 이렇게 떨어지네요. 어디 한번 보여서, 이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예. 지금 살포하신 지가 한 10여일 된 걸로 기준을 놓고 봤을 때, 예. 오, 좋습니다. 예, 예. 이거 많이 떨어지네요. 예. 예. 자, 요런 것만 살아남는다고 <laughs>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어디 여기 아랫역에서, 예, 잘 떨어지네요. 예, 좋습니다. 예, 예. 오케이, 이런 모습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예. 자, 여기서, 예, 거의 액화 수준에 걸려 있는 것들은 보시는 것처럼 시간이 지나면은 이런 모습으로 떨어지게 되겠습니다. 예. 예, 약발 제대로 받았습니다. 이거는. 어우, 좋네요. 예, 잘 떨어집니다. 예. 자, 여기서 가위질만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예. 참고로 여기 보시면은 요런 상태의 화총에서 요런 것들이 있습니다. 요런 것들, 이렇게 이 벌어진 것들, 요런 것들은 경합에 <laughs> 밀리기 때문에 차후 그냥 손 안 대셔도 자연스럽게 뭐 준도로 형식으로 되든지 해서 떨어지게 마찬가지입니다. 오, 이것도 떨어지네요. 여기도. 예. 하이비대의 위력이 제대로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예, 액화 수준에 있는 것들은 볼 것 없이 이렇게 떨어집니다. 예. 익산 맹동길이었습니다.